이천이십삼 년에 출시했던 국산 게임들 중에 서브컬처로 분류할 수 있는 게임이 열한 개 정도 있습니다. 이 게임들이 일 년이 지난 지금 어느 정도의 성적을 거뒀고 또 얼마나 롱런할 수 있을지 궁금해져서 조사해봤습니다. 이미 서비스를 종료한 유그드라 리버스, 클로저스 알티를 제외한 아홉 개의 게임들을 출시순으로 정리했고 유저수와 매출은 디스이즈게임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깨쓰통 대폭발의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국산 서브컬처 게임들이 앞으로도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조사를 해본 것이니 서브컬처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일월 오일에 출시해 이십삼 년에 첫 스타트를 끄는 에버소울은 유저수와 매출이 반주년, 일 주년 때 한 번씩 반등하면서 지금까지 무난하게 유지 중입니다. 초반엔 가짜 십덕겜 같다라는 평이 주를 이뤘는데 쓰리디 모델링도 퀄리티가 많이 떨어졌고 캐릭터 승급에 필요한 중복 가차로 인한 매운 과금 등 평가가 좋지 않았죠. 그래도 계속된 업데이트와 개선, 메인 피디가 직접 공식 방송에 나와서 소통하는 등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고 반주년 때는 오프라인 행사도 열면서 가짜 십덕이라는 말이 서서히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피디님이 찐 모먼트를 보여주며 소통했던 방송들이 게임에 대한 진정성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네요. 초반에 지적됐던 쓰리디 모델링도 계속해서 개선하는 중이고 캐릭터들의 노출도와 천박도도 생각보다 높은 게임입니다. 코스튬을 무료로 다 얻을 수 있는 점과 캐릭터 스토리도 강점으로 꼽혀서 앞으로도 이와 같은 운영을 잘 유지해줬으면 좋겠네요. 다만 이십사 년 오월에 일본 서버가 출시됐는데 초반 성적이 기대에는 못 미치고 있어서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이월 이십칠일에 출시한 림버스 컴퍼니는 가장 매니악하면서도 확고한 팬층을 보유한 게임이라 유저수, 매출 모두 괜찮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싱글 게임이었던 전작들의 팬층이 고스란히 넘어와서 꽤 좋은 스타트를 보였지만 사전 테스트를 거치지 않고 출시해 초기에 수많은 버그들이 터지고 외부 문제들이 겹치면서 팔월을 기점으로 유저수와 매출 모두 반토막 이상 날아가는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래도 다시 서서히 회복하면서 이제는 비교적 안정권에 들어왔고 워낙 세계적으로 두터운 팬층을 갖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또다시 큰 사건 사고만 겪지 않는다면 현재 상태를 쭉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월 십삼일에 출시한 데미안 전기는 구월 이후로는 매출 집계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이 말은 시월부터 매출이 일억 이하로 떨어졌단 거죠. 서브컬처 느낌의 게임으로 제작됐지만 서브컬처 게임 유저들의 이목을 끌기엔 여러가지로 부족한 면이 많고 특히 기본 캐릭터 이후로 나오는 신규 캐릭터들은 에이아이를 사용한 듯한 일러스트들이 많아서 더욱 선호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근까지 신규 챕터와 캐릭터가 업데이트되고 있어서 개발사가 게임을 계속 운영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 동남아 등의 해외 매출이 나와주고 있어서 당장 게임의 수명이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월 이십삼일에 출시한 아우터플레인은 조용하고 무난한 매출로 서비스를 유지 중입니다. 이십사 년 사월부터는 한국 매출이 일억 밑으로 떨어진 것 같지만 오월에 출시한 일본 서버가 예상치 못한 대박 매출을 내면서 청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아우터플레인도 에버소울과 비슷한 행보를 보여줬는데 초반에 지적받았던 부족한 부분을 계속해서 고치고 개선하면서 현재는 많이 나아진 모습입니다. 떨어지던 쓰리디 모델링도 많이 개선됐고 날이 갈수록 캐릭터들의 천박 수치가 높아지고 있죠. 하지만 미디어 홍보도 별로 없고 외부에 언급되는 일이 적다 보니 숨겨진 천박 맛집 같은 게임이 되고 있습니다.
개발자의 소통도 많이 부족하고 게임이 좀 괜찮아질까 싶으면 한 번씩 엇나가는 업데이트를 하면서 민심을 들었다 놨다 하는 등 소극적이고 부실한 운영이 아쉽네요. 일본 매출에 힘입어 제발 운영만 더 잘해줘서 롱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월 이십오일에 출시한 블랙클로버 모바일은 아이피의 힘으로 초반엔 괜찮은 성적을 보여줬지만 갈수록 유저수와 매출이 가파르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오월 일 주년 때 유저수가 반짝 올랐던 것을 제외하면 후반 매출 집계가 잡히질 않고 있죠. 블랙클로버가 남캐 위주의 소년물이라 여캐가 심하게 부족하기도 해서 블랙클로버 팬들 외의 서브컬처 게임 유저들에겐 어필이 잘 안됐던 것도 영향이 있던 것 같습니다. 당시 게임 리뷰들을 보면 여캐가 너무 없다는 평이 많았거든요. 한국과 일본의 매출은 떨어졌지만 다행히 뒤늦게 출시한 북미에서 블랙클로버의 인기가 훨씬 좋다 보니 매출이 꾸준히 잘 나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 주년 이후로 최근까지 신규 콘텐츠, 캐릭터 업데이트가 한동안 없어서 불안감이 다시 커지기 시작했는데 디렉터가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공지를 올리면서 민심 수습에 나서고 있어 앞으로의 행보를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유월 이십이일에 출시한 브라운더스트투는 고전 제이알피지 느낌을 살린 에스디 그래픽과 미려한 아트로 주목을 받았지만 비엠 논란이 커지면서 초반 민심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대처를 빠르게 해서 논란은 일단락됐지만 첫인상을 안 좋게 받고 시작한 만큼 초반 성적이 가파르게 내려가다가 십일월에 유저수, 매출 모두 최저점을 찍었죠. 하지만 반주년을 기점으로 개발진이 공식 방송을 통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게임의 방향성이 확고해지면서 유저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브더일 때도 아트들이 아슬아슬하게 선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브더위로 오면서 limit를 해제한 것 같았죠. 결국 성인 등급으로 연령 제한이 올라가 버렸지만 유저들은 오히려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그에 보답하듯 최근 업데이트된 아트들을 보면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유저 수와 매출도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어서 성인 등급 변경이 악재가 아닌 호재가 된 케이스네요. 현재 이십삼 년에 출시한 게임 중 가장 안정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육일에 출시한 신의탑 새로운 세계는 초반 성적은 좋았지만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출시 초반 성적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하향세가 더욱 도드라져 보이는 것이고 지금의 성적도 앞서 조사한 게임들의 평균치이긴 합니다. 출시 당시 넷마블의 실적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깜짝 발표로 급하게 투입됐던 게임이라 제작 규모나 제작비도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갔을 것으로 보여 그런 걸 감안하면 굉장히 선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피 파워가 워낙 강해서 평균 이상의 유저수를 확보 중이고 최근 일 주년 이벤트도 하면서 꾸준히 업데이트도 진행 중입니다. 다만 업데이트를 할 때마다 유저 민심이 좋았다, 나빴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고 유저수, 매출 모두 지속적인 하향세로 가고 있어서 이번 일 주년 때 반등하지 못하면 안정적인 성적 유지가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월 육일에 출시한 세븐나이츠 키우기는 이십삼 년 실적이 부진했던 넷마블을 살린 구원투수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키우기라는 가벼운 게임성 때문에 서브컬처로 봐야 할지는 애매하지만 성적 지표가 워낙 좋게 나와서 함께 넣었습니다. 출시 초반부터 이백억 매출을 찍는 엄청난 성적을 거뒀고 지금은 많이 빠졌음에도 기본 오십억 이상을 넘기고 있습니다.
가볍고 간단한 게임성 때문에 접근성도 쉽고 세븐나이츠라는 익숙한 아이피여서 더욱 흥행몰이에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게임을 기점으로 대기업들도 키우기류의 게임을 내놓기 시작했고 키우기 게임이 더욱 성행하는 현상도 생겨났죠. 다만 한계점이 명확한 게임성 때문에 장기 흥행을 내다보긴 어려워서 앞으로 나올 세븐나이츠 리메이크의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서서히 내리막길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월 이십육일에 출시한 트리컬 리바이브는 귀염뽀짝한 캐릭터성과 다양한 패러디 개그를 선보이며 꽤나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에 먼저 출시했다가 여러 문제들로 인해 일 년의 재정비 기간을 갖고 재출시했는데 우려와 달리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주고 있어서 유저수와 매출도 크게 감소하지 않고 잘 유지되는 모습입니다. 특히 대표님의 적극적인 소통으로 유저들과의 친밀감이 더욱 높아졌는데 코믹월드나 일러패스 같은 동인 행사에도 참석해 트리컬 팬부스를 방문하는 등 오프라인 소통을 자주 갖는 것이 특징이죠. 여러가지 호감작을 착실히 하면서 유저들이 게임에 더욱 애정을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것이 강점인 것 같습니다. 이대로 잘 유지만 해준다면 해외 출시도 예정돼 있는 만큼 롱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이십삼 년에 출시한 국산 서브컬처 게임들의 현재 상황을 알아봤는데요. 니케나 블루 아카이브 같이 초대박을 친 건 아니지만 대부분 현재까지 준수한 성적들을 거두고 있고 몇몇 게임을 제외하면 앞으로의 행보도 나빠 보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요즘 중국 서브컬처 게임들이 강세로 떠오른 만큼 한국 게임들도 천편일률적인 게임성에서 벗어나 애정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게임들이 나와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조사를 진행해본 것이니 국산 서브컬처 게임들도 계속 발전하고 다양하고 참신한 게임들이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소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